13세기 최강의 제국 몽골. 그들의 진격이 이제 유럽 대륙을 향하자 유럽은 역사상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합니다. 칼카강 전투에서 징기스칸에게 전멸을 당했던 쿠만족의 잔여 세력들은 살기 위해 유럽으로 도망쳤고, 그들 중 일부가 헝가리로 흘러들어와 벨러 4세 국왕 아래 기독교로 개종하고 헝가리군에 편입됩니다. 몽골은 헝가리의 벨러 4세 국왕을 찾아가 칼카강 전투에서 패배한 쿠만족을 자신들의 노예라고 주장하며 돌려달라 했지만 벨러왕은 이 요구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벌어진 전투가 모히 전투. 처절했던 그 모히 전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당시 몽골의 칸은 징기스칸의 아들 오고타이 칸. 1236년 오고타이 칸은 헝가리가 쿠만족을 돌려주지 않는 것을 명분 삼아서 유럽 원정을 명령했습니다. 바투 칸에게 유럽 원정의 총감독을 맡겼지만 실질적인 작전 지휘는 몽골군 최고의 전략가이자 징기스칸의 충신이었던 수부타이. 수부타이는 헝가리와 폴란드 국경에 도착하자마자 군대를 셋으로 나눕니다. 1만 명의 기마병을 폴란드 땅으로, 또 다른 1만 명을 카르파티아 산맥에서 혹시 모를 적의 지원군을 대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단 3만 명을 직접 이끌고 헝가리로 향했습니다. 북쪽의 몽골 별동대는 폴란드를 휩쓸며 수많은 작은 전투에서 승리하고 여러 마을을 약탈했습니다. 이는 어디로 약탈 올지 모르게 만들며 다른 북유럽의 군대가 헝가리를 지원하는 것을 막는 미끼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헝가리의 수도 페스트에서는 벨러왕의 군대 소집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군대가 몽골군과 싸우거나 괴멸되었고 남부에서는 약탈을 일삼는 쿠만족 난민들 때문에 헝가리군이 발이 묶여 있었죠. 게다가 많은 귀족들이 벨러왕의 정책을 싫어하여 소집 명령에 불응했습니다. 원래 귀족들의 병력을 지휘하는 지휘관이 따로 있었지만 벨러왕은 그 병력을 전부 자신들이 지휘하길 원했고 그래서 불만이 많았죠. 하지만 병력을 억지로 징병했고 마침내 5만 규모의 군대를 소집한 벨러왕은 지휘관인 콜로만 공작과 함께 몽골군과 맞서기 위해 출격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몽골군 유인 부대의 공격을 받으며 진격했고 일주일 만에 살조강 유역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수부타이는 헝가리군을 더 적합한 전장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살조강에 도착한 벨러왕은 모이 마을 근처에 진지를 구축하고 지원군과 보급품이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밤에 한 노예로부터 몽골군이 밤중에 강을 건널 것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고 이에 지휘관 콜로만 공작은 즉시 기마 부대를 이끌고 모이 근처의 다리로 달려갔습니다. 자정 무렵 도착한 헝가리군은 몽골군이 이미 다리를 건너기 시작한 것을 발견하고 공격을 감행합니다. 콜로만의 중무장한 부대는 몽골군을 격퇴하는 데 성공하고 다리 경비를 위해 보병과 석궁병 일부를 남겨두었고 승리를 자축하기 위해 본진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몽골군은 일부러 져준 것이었죠. 이것 또한 수부타이의 전술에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수부타이는 정면 승부하듯 속였고 시반 장군에게 병력을 이끌고 서쪽으로 우회하여 강물을 건너라고 명령하고 자신은 병력을 이끌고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폰툰 다리를 만들어 헝가리군 몰래 강을 건너는 것이었죠. 수부타이가 별동대를 이끌고 강을 건너는 동안 바투는 주력 부대를 이끌고 정면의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강둑에 투석기를 배치하여 헝가리 석궁병들에게 강력한 포격을 퍼부었고 석궁병들이 강에서 멀어지자 몽골군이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헝가리 지휘관 콜로만 공작은 몽골군이 다리를 못 건너게 출격했지만 몽골군은 공격을 피해 달아났다가 다시 다른 곳에 재집결하는 방식으로 헝가리군을 피곤하게 하였고 헝가리군은 수부타이의 작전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몽골군이 정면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고 믿고 강을 등지고 진을 쳤고 수천 대의 마차를 둥글게 배치해 임시 요새인 바겐부르크를 만들었죠. 바겐부르크는 유럽 전통의 견고한 수비 전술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몽골 기병도 뚫지 못할 것이다 라는 자신감에 가득했죠. 하지만 몽골은 정면 돌파를 택하지 않았습니다. 정면의 압박은 단지 미끼였죠. 헝가리군이 정면을 지키는 틈을 타 수부타이의 별동대가 후방을 봉쇄했습니다. 몽골군의 포위가 서서히 조여오고 있었죠. 그리고 새벽이 되자 몽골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바겐부르크 안에서 대기하고 있던 헝가리군에게 불화살과 화약을 퍼부으며 공격했고 투석기들이 전선에 배치되자 이들은 포위된 헝가리군에게 맹렬한 포격을 가하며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헝가리군의 머리 위로 날아든 것은 단순한 화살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투석기에 실린 불덩이였습니다. 몽골군이 기름과 화약을 섞은 불덩이를 날려서 헝가리 진영으로 퍼부었고 검은 연기와 폭발이 진영 위로 쏟아지자 말들과 병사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들을 지켜주리라 믿었던 수천 대의 마차는 오히려 그들을 막는 벽이 되었고 유럽식 갑옷과 철제 방패로는 막아낼 수 없는 낯선 위협이었죠. 당시 유럽에는 화약폭탄이 없었고 이것을 처음 본 헝가리 목격자들의 당시 기록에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지옥의 불이라 불렀습니다. 마차에 묶인 말들이 불길에 놀라 미친 듯 날뛰었고 그로 인해 바겐부르크의 마차는 정렬을 유지하지 못했으며 그 틈을 몽골 기병이 파고들어 도주하는 부대를 도륙했습니다. 이때 수부타이는 하나의 전략을 더 사용하죠. 그는 일부러 몽골군 포위에 도망갈 수 있는 퇴로를 열어줬고 헝가리군이 퇴로로 도망가자 토끼몰이 하듯이 도망치는 병사들을 추격하며 학살했습니다. 공포에 질린 헝가리군은 아군을 밀치면서까지 도망치려 했지만 몽골군의 기마병들은 추격하며 무자비하게 쓰러뜨렸죠. 이 혼란 속에서 우그린 대주교가 사망하고 콜로만 공작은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벨로 왕은 얼마 안 남은 병력과 함께 간신히 탈출할 수밖에 없었죠. 이 모든 것은 수부타이의 탁월한 전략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아군 병력의 피해도 최소화할 방법도 생각했었죠. 궁지에 몰린 적과 싸우는 것은 위험하다며 정면 승부를 하게 되면 헝가리군은 궁지에 몰린 쥐처럼 목숨을 걸고 싸울 테고 몽골군 병력 손실 또한 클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일부 퇴로를 열어줬고 몽골군은 일방적인 공격을 할 수 있던 겁니다. 모히 전투가 끝났을 때 몽골군의 사상자는 3천에서 5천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헝가리군은 90%에 달하는 병력을 잃으며 참혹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사실상 전멸이었죠. 벨러 왕은 도피 끝에 오스트리아 공작에게 붙잡혔고 헝가리의 영토 일부를 내주고서야 겨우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헝가리는 이 전투의 여파로 수년간 몽골군의 약탈에 시달려야 했죠. 모히 전투 이후 몽골군은 헝가리를 철저히 유린했습니다. 그들은 마을을 불태우고 주요 시설을 파괴했으며 수많은 민간인을 학살했습니다. 몽골군의 파괴는 너무나 극심하여 헝가리 평원 일부 지역의 인구는 전부 사라질 정도였습니다. 헝가리인들은 자신들의 왕이 패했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산 위의 요새나 숲속에 들어가 게릴라 전술로 몽골군을 괴롭혔지만 몽골군은 이에 개의치 않고 헝가리 영지 점령 작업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몽골군은 헝가리를 철저히 약탈하고 경제적으로 무력화시킨 다음 꼭두각시 지도자를 임명해 몽골의 속령으로 다스리려 했습니다. 몽골의 진격은 멈추지 않고 서유럽을 향해 보낸 그들의 정찰 부대는 이탈리아 북부와 오스트리아 인근 방면까지 진출했고 어떤 지역이 먼저 공격을 받을지는 시간 문제일 뿐 지옥의 기마부대는 이제 서유럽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동유럽이 무너지면서 독일과 이탈리아 등 서유럽 국가들은 헝가리와 폴란드에서 도망쳐온 피난민들로 넘쳐났습니다. 몽골군을 만난 유럽인들은 세상의 종말이 왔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심지어 지옥에서 보낸 군대라고 생각하기까지 했습니다. 바투칸은 신성 로마 제국의 군사력을 체크한 후 황제 프리드리히 2세에게 스스로 물러나기를 요구하며 도발적인 편지를 보냈습니다. 나는 너의 왕위를 빼앗으러 가고 있다. 그러자 프리드리히 2세는 몽골인들이 매사냥을 즐긴다는 사실에 빗대서 나는 너를 좋은 매 사냥꾼으로 만들 것이라고 대답하였지만 속으로는 서유럽 전체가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에 어이가 없던 바투칸과 수부타이의 몽골군이 다시 유럽 정벌을 시작하려는 찰나 몽골 본국에서 전령이 도착했습니다. 몽골의 대칸 오고타이 칸이 1241년 12월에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죠. 전령은 바투 칸에게 다음과 같이 알렸습니다. 대칸이 서거하셨으니 왕족들은 모두 몽골로 돌아가 다음 칸의 선출을 위한 쿠릴타이에 반드시 참석해야 합니다. 수부타이는 바투에게 왕족으로서의 의무를 상기시켰고 몽골군은 유럽 정복을 눈앞에 두고 철수하여 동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오고타이의 뒤를 잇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던 바투는 자신의 영토를 확보하기 위해 즉시 회군했고 이로써 유럽 원정은 갑작스럽게 막을 내립니다. 결국 오고타이 칸의 죽음으로 유럽 본토에 대한 몽골군의 대대적인 공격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고타이 칸의 죽음이 없었다면 유럽은 몽골 제국의 영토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았을 것입니다. 그 당시 역사가들은 이 사건을 유럽을 구원한 대칸의 죽음이라고 평가하고 헝가리에서는 지금도 모히 전투를 민족적 상처로 기억합니다. 폐허가 된 수도원, 불타버린 마을, 그리고 강에 떠내려간 수많은 병사들의 이야기.
이 비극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민족의 기억 속에 살아남은 공포였던 겁니다. 그래서 헝가리 사람들에게 몽골군은 동쪽에서 온 악마로 불리곤 하죠. 그러나 역사를 조금 더 냉정히 바라본다면 몽골군은 악마가 아니라 뛰어난 전략가이자 철저한 계산을 가진 전쟁 집단이었습니다. 모히 전투 역시 단순한 학살극이 아니라 치밀하게 준비된 전략의 산물이었죠. 몽골군에게 대항하면 이렇게 된다는 공포를 유럽 전역에 심을 수 있는 심리적 작전이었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유럽의 방어전술 바겐부르크를 파괴시키는 폭탄을 실은 투석기와 거짓 후퇴로 적을 원하는 장소로 유인하는 기병 전술까지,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당시 유럽에서는 상상조차 못하던 참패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몽골군이 끝내 로마까지 진격했다면 오늘날 유럽의 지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모히 전투는 패배의 기록을 넘어서 유럽의 운명이 걸린 갈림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만약에 몽골이 멈추지 않았다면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이제 상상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